XM3 brings a unique concept with a striking design. Well we took the elegant profile of a sedan, we lifted up, we added some SUV characteristics like muscular lines, high ground clearance, large wheel to express strength and power. We get the perfect fusion between elegance and sturdiness inside and out. As a result, XM3는 마이내믹 에이스는 유스러리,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내믹, 다이내믹, 에는 다이내믹, 에이스는 다이 다이내믹, 에이스 엠블럼을 중심으로 해서 되게 버티컬한 크롬 라인이 쫙 뻗어나가면서 그거를 받쳐주는 C 쉐입 a p 의 라이트 시그널처가 있거든요. 사이드 프로파일을 보시면 자동차 기업에서는 볼수 없는 굉장히 새로운 형식의 디자인이고 SUV지만 굉장히 라이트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스포티한 어떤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차별성이 굉장히 강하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SUV가 갖고 있는 볼드하거나 액티브함 같은 거랑은 좀 다른, 그거보다 는좀더 세련된 세단의 그런 느낌이 가미된 이미지를 표현하는 데에 좀더초점을 맞춰져 있습니다. 기존의 르너 삼성 제품에서 약간의 진화된 인테리어가 아닌 고객들이 확연히 느낄 수 있는 혁신적인 변화를 추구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정교한 디테일을 잘 살리고 더 좋은 매터리얼을 이용하고 더 나은 피팅 피니싱을 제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일단은 리드미한 라인에 따라서 드라이브 쪽으로 좀 포커스 돼 있고요. 좀더 직관적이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적용하려고 하였습니다. 바디 칼라나 인테리어에서 가지고 있는 색상들은 엠비언트 라이트로 8 가지 칼라로 제공을 해서 다양한 공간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